안녕하세요 플러리님. 플튜브보다 궁금해진 게 있는데 풀집자운 몇 명이신 건가요?
한 명이요. 편집을 하루 종일 하냐고? 하루 종일 안 하시겠지.
돈 얘기만 나오면
알아서 잘 쉬시겠죠. 그리고 제가 그 그랜드마스터 하는 동안은 방송을 안 보시잖아. 그러면 그때 쉬시는 거죠. 먹이업의 횡포? 아니 이간질 하지 마세요. 왜 먹이업의 횡포고 그냥 서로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뭐 휴식을 뭐 엄청나게 보장해줘야 돼? 막 이렇게? 그냥 쉬세요 무조건. 이것도 이상한 거야 님들아. 그냥 가만히 잘하고 있는 걸 가만히 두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래라 저래라 어떤 거든 터치하는 순간 꼰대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님들이 더 꼰대야. 뭐 휴식을 보장해줘라, 돈을 줘라. 지금 서로 괜찮고 나도 방송할 때 하고 저분도 그랜드마스터 할 때는 쉬고 딱 이렇게 딱딱 돼 있는데 왜 이간질 하세요? 꼰청자네 진짜로. 아니 내가 무슨 나쁜 놈 돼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 맨날. 내가 뭐가 그렇게 나빴어? 나는 나쁘게 안 했어 나는.
여기 있는 사람들 사회생활
아니 그럼 돈 주는 사장한테 싫은 소리 하겠어요.
아 싫은 소리 그러면 하는 게 당연해? 그러면 안 해야지. 그러면 해? 생각을 해봐.
풀직자 사랑해.
네가 사장이야. 그러면은 밑에 사람이, 아 밑에 사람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러면은 그 본인이 사장인데요?
꼰대 방송이니까 꼰대들이 보고 하스 하는 사람들은 그냥 플러리 표집자.
아씨 뭐라 말해야 나 말이 꼬였는데 님들아. 아이씨 아무튼간 그게 맞냐고.
하나 있네요.
풀미편이 아니고 우리는 동등한 입장.
여기가 그 가족 같은 기업 맞나요?
아 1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레프티님. 그래 가족 같은 상황이야 지금. 분기마다 한 번씩 만나가지고
어떻게 드는 애까지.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편집자님을 만난 거는 행운이라고. 내가 해야 되는 입장은 뭔데요? 님들이 말해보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와 상사가 분기마다 한 번씩.
내 행동 거지를 님들이 말해보세요. 생업을 하라고? 감사합니다. 자기가 각자 맡은 위치에서 잘하고 있으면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우리는 서로 말을 굳이 안 해도 편집자 입장을 들어봐야 된다 하시지만 나도 안 들어봤으니까 나도 모르지만 근데 그렇지만 아 몰라! 아 하이랜더냐? 하이랜더였구나. 오늘 좀 미쳤어요. 지질 않아요 저. 게임 키고 진 적이 없어 지금. 5승 0패. 야하하! 네, 퇴화 안 들어가요. 위습에 버프 발려 있어도 퇴화를 써도 버프가 유지돼. 아니야? 예전엔 안 됐는데? 퇴화 메커니즘 바뀌어서 바뀐다고?
한 발 더는 아껴볼게요. 요거랑 같이 연계를 할 수 있으니까.
저랑 한 곡 주실까요?
아, 퇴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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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화. 감사합니다. 그래, 하스스톤. 나 믿고 있었다고. 너만 사기칠 거야? 나도 사기칠 거야. 님들아, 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있잖아요.
님들아, 나는 하스스톤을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고
저는 하스스톤을 진짜
님들아, 저는 정말
어쩌고 저쩌고.
님들아, 제가 어제 하스스톤을 잘 못했어요.
하스스톤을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고 아사사사사니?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해야겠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머금고 어제 좀 열심히 하겠다고 나는 마음가짐을 다잡고 열심히 하려 그랬어요. 근데 이 개같은 게임이 나를 그렇게 도와주질 않네요. 안 해. 에라이. 자, 다 박아요. 50%는 박아야지 마음이 놓이잖아, 그죠? 두 번 실패인가 세 번 실패해가지고 이게 성공률 올라간 거야, 이거 지금. 이번엔 성공할 만해, 인간적으로. 아니, 개 같은 게 세 번이나 실패했어요, 님들아. 이거를 갖다가 이걸 또 모아! 8개를 또 모아야 돼, 이거를?
장기백, 장기백, 장기백.
장기백이 뭔데?
강화 실패하면 기운이 쌓이는데 100%가 되면 다음 대련 때 확정 성공입니다.
그러면 나 이거 재료만 받치면은 달의 축복 뭐 이런 거 안 써도 그냥 100% 해준다는 거예요?
는 실패를 많이 하셨다는 뜻.
아니, 세 번 실패했어. 진짜 말도 안 되게. 아니, 900 님들아, 8단계에서 9단계 되는데 3번 했거든요? 솔직히 이론상 요거는 한 번에 성장시켜줘야 된다. 요거 먼저 갈게요. 요거 어차피 15강까지 해야 되죠? 아니, 이걸 한다는 얘기야, 님들? 로아 하시는 분들? 30%에서 이거 장인의 기운 이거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렙업하고 막 그런 식인 거죠.
네, 이것도 부족.
플러리님, 플러리님, 루다님은 15% 확률 깡으로 질러서 뛰었는데 하스스톤 그랜드마스터 실력 보여주셔야죠.
수호서가 없는데? 아, 잠깐만. 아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앞으로도 그러면은 이래야 된다는 거잖아. 이 30개를 사뒀지만 이제 요게 부족해서 못하는 상황 이거잖아. 그죠? 이거 성공 안 하면 안 한다 했다. 다 한다 이거. 달의 축복. 야, 안 한다 했다. 성공 안 하면 안 한다 했다. 진짜로. 못하면 안 한다 했다.
아, 하스스톤 켜야지. 아씨.
안 한다고 깝죽대니까 알파고님이 화나셨네.
방송 끄고 또 할 거면서? 방송 끄고 숙제는 할 거야. 내가 안 한다는 뜻은 현질을 안 하겠다는 뜻이야. 그냥 보스 잡는 게 재밌고 RPG가 좋아서 하긴 할 텐데 현질을 안 할 겁니다. 절대로. 에라이 새끼야.
Resident Slider, Resident Slider, Resident Slider, Resident Slider, Resident Slider.
아니 내가 왜 해명해? 그 미션 주신 분이 해명하세요.
이번엔 그냥 설명 안하고 누우니까 졌는데 설명하고.
애들 다 죽게 돼 있어 저거. 애매해. 그죠? 모함다 해야 돼. 이거 못 깨잖아. 안 오잖아.
해명함.
애들 할 생각 없고. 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같은 내 거인 듯. 이제 모함다를 하시겠다. 어디서 야, 와! 야, 저거 모함다 취소 어떻게 하냐? 모함다 취소 어떻게 해? 자, 이기면 되죠, 제가?
이게 AI라면 알파고도 못 이기겠네요.
똑똑한 애들? 똑똑하네. 제가 애들을 무시했어요. 모함다? 줄. 모함다 같은 소리. 형이 깰 거야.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알았죠.
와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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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이.
응, 밑에 포지션.
응.
밑에 포지션 잡아가지고 컨트롤 못하게 막았죠? 개고수죠.
얼! 휴! 야, 여기서 찍혀서 죽으면 인생 망하니까 천천히. 졸라 멋있다 진짜. 내가 생각해도 내가 이렇게 멋있는데 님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 와, 나 진짜 미쳤다. 돌았다.